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 미증시 점검하겠습니다. 확실히 우리 증시와 미국 증시가 어, 굉장히 다르게 움직이고 있는 게 오늘도 느껴지네요. 그렇죠? 호가창을 보면 다릅니다, 확실히. 음, 애플도 그렇고 오늘 우리나라 증시 보면 뭐 거의 뭐, 어, 최악이었, 우리나라 경제는 뭐 그냥 끝나는구나, 이제 아 이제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호가창이 굉장히 가파르게 하락했습니다. 지금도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의 하락폭을 보면 뭐 일 퍼센트, 영 점 팔 퍼센트 지금도 반등이 좀 나오고, 우리 이제 영, 애플이 뭐 영 점 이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영 점 육 퍼센트 올라가면 삼성전자는 그냥 가만히 있겠죠. 그리고 떨어지면 일 점 오 퍼센트, 이 퍼센트 떨어지고, 예. 계속 이런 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좀 시장의 어떤 변화가 어, 좀 굉장히 어, 베타 계수가 큰 것처럼, 뭐 아니면 공포지수가 커지는 것처럼 굉장히 큰 폭으로 우리는 어, 변동을 하는 겁니다. 변동성이 크죠. 왜 그러냐? 아무래도 우리 시장 자체의 어떤 성숙도가 아직 어, 무르익지 않았고 선진국도 아니고, 어, 우리는 여전히 지금도 음, 상한가 제도가 있죠. 어, 미국은 상한가 제도가 없습니다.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 금융 선진국이다 보니 영국도 마찬가지. 어, 얼마든지 어, 상한가가 없어도 자유시장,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가격은 제어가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 시장을 다르니 어, 지금 미국이 우리 시장을 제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단순히 보이지 않는 손만으로는 제어하기 힘든 시장이 우리나라 시장이다, 아직까지. 근데 미국은 그 보이지 않는 손, 자정적으로, 자체적으로 어, 정리가 된다는 거죠. 예, 그만큼 규모가 다르다는 거죠. 캐파 자체가 어, 우리나라 전체 시장의 규모와 애플 하나의 규모를 비교했을 때도 애플이 더 크다는 거죠. 그렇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뭐 아마존 이렇게만 합치면 뭐, 네, 일경이 돼버리니까요. 네. 우리 천, 뭐 우리 삼성전자 해봤자 겨우 이삼백, 삼백조, 삼백오십조 왔다 갔다 하는데, 그렇죠? 예, 삼백조짜리, 그러니까 어, 뭐라고 할까, 한 십조짜리 회사, 뭐 일조짜리 회사는 뭐 이, 이 투자자들의 투자 자금 한두 명이, 뭐 열 명이 모여서도 우리나라 주식 하나를 그냥 좌지우지할 수 있는 정도의 어, 규모이기 때문에 여전히 상한가 제도가 있어야 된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봤을 때 우리나라 외국인 비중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겠죠. 그렇죠? 전체 비중이 이천조인데 어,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내외니까 뭐 그러면 이삼백조 정도밖에 돈이 안 들어왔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외국인이 돈이 그렇게 많이 들어온 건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예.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일본하고 한국하고 대만하고 중국하고 봤을 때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가장 위험하거든요. 예, 지정학적으로는. 그래서 주식시장이라는 위험, 그 다음에 전쟁, 북한이 언제든지 한국과의 전쟁이 어떻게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 지-, 전쟁에 의한 어떤 전액 투자금 손실에 대한 리스크가 프리미엄이 없는 상태죠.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오히려 마이너스 프리미엄이죠. 예. 그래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깎여서 거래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음, 미증시는, 어, 일단 나쁘지 않은 상태로, 어, 지금, 어, 구월 칠일 아직 이거는 반영이 안 됐네요. 지수는. 예. 어, 현재 스타트는 좀 나쁘지 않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아직, 어, 차트상으로는 반영이 안 되고, 예, 호가창만 좀 반영이 되어서 좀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예, 십오 분 지연 시세로 차트가 적용되는 것 같아요. 네, 알파벳. 아, 그리고 다우 산업지수하고 또 나스닥하고도 움직임이 굉장히 좀 다른 것 같고요. 오늘 정유주는 조금 밀리네요. 그렇죠? 예, 정유주는 좀 밀리고. 예, 기술주가 좀 반등이 이제 나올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나스닥이 워낙 그동안, 아, 많이 처져 있었기 때문에 나스닥이 지금 고점 대비 얼마나 빠져 있나요? 네. 거의 이십팔 퍼센트, 우리나라 코스피 정도 수준이고, 반면 이제 다우 산업지수는 십오 퍼센트, 우리나라 코스피 나스닥 한번 보-, 코스피 코스닥을 봐-, 봤을 때 고점 대비 이십팔 퍼센트, 코스닥 고점 대비 이십칠 퍼센트, 둘 다 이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움직이고, 나스닥이 그 정도 빠졌고, 그 다음에, 어, 다우 산업지수는 한 십오 퍼센트 빠졌고, 그러니까 다우 산업지수랑은 연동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고요. 올라갈 때도 연동이 안 됐죠. 예, 떨어질 때는 좀 연동이 많이 됐고요. 예, 안 좋은 악재는 민감하게 반응하고 호재는 좀 덜 반응하는 뭐 그런 흐름이 계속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글로벌 증시 전반으로 보더라도, 어, 우리나라 증시가 지금 가장 좀 안 좋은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예. 전체적으로 제가 쭉 차트를 보더라도 뭐 홍콩, 중국은 완전히 따로 놀고요. 예.
그 다음에 일본 비해서도 많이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베트남, 동남아 쪽보다 훨씬 더 안 좋습니다. 뭐 인도, 인도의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인도의 경제가 정말 이렇게까지 어, 성장했을까 싶을 정도로 인도 주식시장이 엄청 올라갔거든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좀 뭔가 뭐 원죄가 있는지 뭐가 문제인지 정말 어, 답답할 뿐입니다. 같이 코로나를 겪었는데 코로나 이후만 하더라도 뭐 지금 이천오백에서 뭐 거의 육천, 아 죄송합니다. 이만 오천에서 육만대. 근데 이 이만 오천도 굉장히 많이 올라간 거였거든요. 네. 만 포인트대에서 육만 포인트, 거의 여섯 배 가까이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천칠 년 이후로 우리나라 증시가 그렇게 올라갔나요? 아니거든요. 우리나라 겨우 뭐 끽해야 몇십 프로밖에 안 올라갔거든요. 이런 걸 봤을 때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버블도 아니고 그렇다고 뭔가 어 그렇다고 뭐 적자를 내는 것도 아니고 돈을 못 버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기업들은 선방하고 재무제표가 좋아지고 있는데도 어 시장이 전혀 어떤 투자를 못 받고 있고 오히려 외국인 빠져나가고 뭐 도무지 좀 어 재무적으로는 이해가 안 됩니다. 저도. 예. 기술적으로도 이해가 안 되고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이구나라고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이 북한이 문제다. 예. 우리나라 증시의 문제라기보다는 아 정말 우리나라 기업들이 어, 미국에서 상장되었다면 모든 기업들이 미국으로 다 그냥 그대로 들고 올라가면 거의 더블 될 것 같다라는 코스피가 최소한 사천, 오천 원 가 있지 않겠는가. 예, 아니면 북한이 굉장히 좀 착해지고 어, 우리나라 경제 교류를 좀 하고 중국처럼 완전히 이제 어, 경제 시스템을 어, 완전 오픈하고 전쟁 쪽보다는 이제 잘 먹고 잘 사는 쪽으로 급선회하면 어, 그러면 좀 굉장히 좀 좋아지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게 쉽게 바뀌지 않죠. 우리 정치적인 부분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도 뭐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삼국시대부터 시작했죠. 뭐 거의 예. 음, 고구려, 신라, 백제. 근데 지금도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예. 북쪽, 그 다음에 북한, 그 다음에 어, 지금 국민의힘 경상도 신라 쪽, 그 다음에 어, 전라도 쪽. 예. 완전히 이게 딱 백제 때, 신라 때, 고구려 때에서 뭐 크게 바뀐 것 같지 않거든요. 그게 이제 지리적, 지형적 어, 차이 때문에 이 지리산을 경계로 좌우, 그 다음에 이 남한과 북한에 있던 이 기후차, 이 작은, 이 조그만 대한민국에서도 이렇게 기후차에 의해서 우리 어, 사람의 성격도 어떤 품성도 어떤 삶의 터전 때문에 그 생각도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이 오천 년 동안 단일 민족으로 있긴 했었지만, 예, 그 오천 년 동안 우리 인간이 적응하면서 밑으로는 일본, 위로는 중국, 예, 만만치 않죠. 그러니까 중국 애들과 계속 국경에서 싸워야 되는, 어, 북한은 고구려 때부터 이 강성이었던 거죠. 그렇죠. 그리고 부산은 척박한 땅, 산, 뭐 이렇게 땅을 뭐 지을 수 있을 게 없으니까 뭐든지 뭔가 개발하고 공부를 하고 뭔가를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정치적으로라도 뭔가 움직여야 되고 기계를 만들든 뭔가 장사를 해야 되는 상인들, 그러니까 디엔에이가 그쪽으로 장사 쪽으로 좀 텄겠죠. 그 다음에 전라도 쪽은 아무래도 평지가 많고 평야가 많고 공, 농물, 어, 죄송합니다. 곡물 농사를 지었었으니까, 아, 그런 쪽으로 인심도 후하고, 어, 화, 뭔가 좀 풍성하기 때문에 성격도 화, 활발하고 좀 전반적으로 좀 그런 분위기도 있는 것 같고 인심도 후하고, 예, 그렇게 좀 성향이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어, 그 성향이 쉽게 이렇게 기름과 물처럼 이렇게 조금 흩어져 있는 그런 느낌이 강한 것 같습니다. 예, 지금도 뭐 대통령 딱 후보가 오 대 오 딱 나왔잖아요. <laughs> 그렇죠. 경상도, 전라도 딱. 예, 정, 정말 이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주식시장도 그만큼, 어, 쉽진 않은데 그래도 잘 이겨내야죠. 자, 어쨌든 오늘, 어, 미증시는 아, 그래도 좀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 이게, 어, 이번에 이 하락 장악형 캔들이 나오고 나서 어제 오늘 좀 힘들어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여기서 우리가 바랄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죠. 어, 금리 인상입니다. 금리 인상. 제롬 파월 의장이, 어, 물가 상승 지수, 물가 관련된 지표들이 조금 생각보다 덜 나오고, 그 다음에 경기 침체 지표들이 좀 나와주고 이러면서 아, 이거 금리를 너무, 어, 영 점 칠오를 이번에 또 올리기에는 좀 부담스럽지 않겠냐라는 의견이 흘러나오는 거죠. 지금 시장에서, 지금 시점에서. 음, 뭐 연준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미국 뭐 관련 은행 관련 뭐 업종에 있는 종사자 뭐 대표라든지 아니면 뭐 구매자 관리 지수라든지 이런 지표들이 이제 금리를 추가적으로 올리기에는 좀 우리 너무 리스키하지 않겠는가라는 의견들이 좀 나와준다면, 나와준다면, 어, 그러면 나스닥이 조금, 어, 반응을 할 수 있겠죠. 예, 기술주들이. 그리고, 어, 국채금리가 조금, 장기 국채금리가 조금 다운 사이클로 가고, 예, 그러면서, 어, 약간 그 금리 에프오엠씨 회의 전에 약간 기대감이 돌면서, 어, 약간 일시적인 기술적 반등이 좀 나와주면서 좀 살아나고, 그러면서 금리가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가죠. 그럼 우리나라도 지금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침체되고 그러면 경기가 굉장히 다운 사이클로 갈 수 있거든요. 예, 지금도 뭐 내구재라든지 뭐, 어, 지금 부동산뿐만 아니라 인테리어 업자들, 그다음에 건설 자재 품목 종사자들, 모든 사람들이 지금, 아, 그다음에 어, 노동, 우리 고용에 책임을 많이 지고 있는 뭐 이사 관련된 그런 뭐 일단 단순 노동 일일 근무자들 역시 마찬가지 많이 힘든 거거든요. 뭐 오늘도 기사가 나온 게 이삿짐 센터가 뭐 완전히 일거리가 절반 반토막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사를 안 가니까 전세 계약이 일어나고 뭐 매매 계약이 일어나고 시-, 신규 분양 아파트에 입주를 하고 이러면서 뭔가 계속 회전을 해야 되는데 회전을 하는 수요가 없으니까 당연히 이삿짐 센터가 직격탄을 맞겠죠. 부동산 업, 관련된, 부동산 관련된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 그런 것들이 금리를 올렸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제 여기서 금리를 추가적으로 계속 올려버리면 이제 앞으로 기대 심리가 더 커지겠죠. 더 부동산이 위축될 수 있다. 그러면, 어, 소비자 심-, 신뢰지수도, 어, 소비자 심리지수도 다 꺾, 더 급격히 꺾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경기가 일시적으로 갑자기 절벽으로 떨어지듯이 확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걸 정부에서는 바라지 않겠죠. 예. 단순히 부동산 잡았다고 또 방송에 나와서 저희 부동산 잡았지 않았습니까? 이 따위 얘기하면 이제 국민들한테 쌍욕 먹는 거죠. 지금 경제가 엉망진창인데 도대체 뭘 보고 있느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어, 도대체, 어, 정부에서는 정-, 국민들의 어떤 경제적 질 상승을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라는 철퇴를 맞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경제부 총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앞으로 기획재정부라든지 이런 쪽에서 정책을 잘 펼쳐야 됩니다. 지금 여기서 부동산 가격 하나 잡겠다고 다 놔버리면 엄청난 큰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알 텐데. 예. 근데 이게 대통령이 의-, 강력한 의지로 무조건 부동산만 잡아 이렇게 해버리면, 그러면 또 소통이 안 되면 또 골 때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또 막 책상 치면서 그냥 시킨 대로 해라고 이렇게 해버리면 또 골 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똑똑한 대통령을 뽑아야 되는데 어, 어쩔 수 없이 지금 우리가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된 거죠. 예, 안타깝습니다. 예, 근데 누가 되더라도, 예, 어쩔 수 없는 거죠. 어떤 대통령이 되더라도 이 나라가 어, 움직이는 거는 대통령 혼자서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전 국민이 똑똑해져야 됩니다. 저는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정말 이 멍청하고 문제 있는 대통령이었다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가 똑똑했다면, 전부 기권을 했으면 이 두 사람 다 안 되겠죠. 다시 재투표를 하든 다른 사람을 뽑든 해야 되는데, 어, 그렇게까지도 못했다는 거고요. 그냥 뭐 둘 중에 하나 아무나 해서 어차피 뭐 별대로 되겠지, 이런 안일한 마음을 가진 국민들이, 어, 만약에 이렇게 투표를 했다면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어쨌든 너무 정치적인 얘기를 했지만 그 또한 그냥 저의 푸념입니다. 여러분도 어, 답답하시잖아요. 저도 좀 답답해서 뭔가 탓을 돌릴 표적이 하나 있긴 있어야 되는 거죠. 그 표적을 정부에 저는 탓으로 좀 돌렸습니다. 네. 그래야지 우리도 살죠. <laughs> 어, 그렇습니다. 우리도 잘해야 되고요. 정부도 잘해야 되고 앞으로 모두가 좀 잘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이런 얘기를 좀 드렸고, 음, 앞으로 뭐 일단은 우리 정부가 아무리 못하더라도 미증시가 상승하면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상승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일단은 일 차적으로 미증시에 대해서 계속 좀 모니터링을 계속 강화하면서 좀 살아날 수 있는 어떤 미국 경제가 부흥하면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경제도 따라갈 수 있겠죠. 예. 돈을 써주는 소비의 강국이니까요. 그리고 중국 경제도 살아나야 되고, 미국과 경, 중국 경제가 살아나는 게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가장 어, 강한 어떤 모멘텀이다. 어, 이 얘기를 좀 드리면서 음. 이렇게 좀 어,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자꾸 장 초반에 강세를 보였다가 빠지는데, 오늘은 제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정말 어, 미 증시가 좀 플러스 나서 마무리돼 있기를 어, 기대하면서 좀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음, 좀 어떤가요? 아직 네, 유럽도 뭐 그다지 썩, 예, 독일도 썩 좋진 않죠. 예, <laughs> 좋진 않습니다. 그냥 도이체방크도 또 빠졌어요. 그렇죠? 예, 야, 좋진 않습니다. 확실히 지금 전반적으로 예, 이 저점이 자꾸 테스트되고 있는, 아디다스도 저점이 깨졌잖아요. 그렇죠? 알리안츠, 독일도 안 좋고 미국도 안 좋고 중국은 조금 그래도 좀 회복되나 싶었는데 뭐 중국도 비추 못해주 역시 저점이 또 깨지고 있고, 네. 일본도 뭐 그냥 좋으나 했는데 일본도 도요타 자동차 또 저점 깨졌다가 그래도 올라왔고, 그냥 좋지 않습니다. 전 세계가 좋지 않다. 해외 증시 전체적으로 좀 답답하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